비 오는 날의 소풍. 오늘은 소풍을 가기로 한 날입니다. 예지는 어제 가방을 챙겼는데 오늘 보니 챙겨야 할 놀잇감이 더 생각났습니다.
엄마, 작은 공 하나만 더 넣을게요. 잔디밭에 가서 세린이랑 놀아주려면 안전한 공이 필요해서요.
예지는 동생 세린이와 함께 놀 놀잇감을 챙기고 엄마를 도와드리러 갑니다. 엄마는 벌써 아빠와 함께 도시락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지와 세린이가 좋아하는 김밥, 샌드위치, 삶은 달걀, 음료수, 과일 등 맛있는 음식들이 모여 있습니다. 음식이 너무 많아 놀라는 예지를 보며 엄마는 눈을 찡긋하시며 말씀하십니다.
<laughs> 음식이 너무 많아서 놀랐니? 우리 예지 열심히 놀다 보면 금방 배고파져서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엄마는 걱정하는 예지를 안심시켜 주십니다. 아빠는 무거운 짐을 먼저 차에 정리하시러 현관 문 앞에 가져다 놓으십니다. 세린이도 아장아장 아빠 뒤를 따라 나섭니다.
안 돼, 세린아. 아빠 짐을 들기엔 세린이는 너무 작아.
아빠는 아빠의 짐을 들려고 따라 나서는 세린이를 가볍게 안았다가 바닥에 내려놓으십니다. 정말 행복한 아침이었습니다. 적어도 그때까지는 말이죠. 갑자기 우르르 쾅쾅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하늘에서는 한 방울 두 방울 이내 빗줄기가 쏟아져 내립니다.
엄마, 비 와요, 비 와요. 우리 소풍 가기로 했는데 어쩌죠?
엄마 아빠도 달려와 창문 밖을 바라보십니다.
이를 어쩌지? 비가 온다는 말은 없었는데.
아빠의 말씀에 엄마께서 세린이를 안으시며 말씀하십니다.
아, 오늘은 소풍 못 가겠네.
세린이는 엄마의 말을 듣고 울음을 터뜨립니다.
<laughs>
세린이가 울자 예지도 너무 속상해 그만 눈물이 뚝 하고 한 방울 떨어집니다. 엄마 아빠는 속상해하는 예지와 세린이를 번갈아 보며 안쓰럽게 바라보십니다.
좋은 방법이 있어. 가방을 매렴.
아빠는 엄마에게 눈을 찡긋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엄마와 예지, 세린이 모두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아빠, 비가 오는데 어디에 가려고요?
예지의 질문에 아빠는 아무 말씀도 없이 빙그레 웃으십니다. 아빠는 예지와 세린이의 손을 잡고 현관 앞을 갔다 다시 거실로 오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도착했다. 여긴 비 오는 날 소풍을 오기에 아주 좋은 곳이지.
아빠는 말씀을 마치고 갑자기 거실에 돗자리를 펼치십니다. 아빠를 보고 엄마도 말씀하십니다.
여보, 아침부터 서둘렀더니 금세 배가 고파요. 얘들아, 엄마 아빠가 준비한 맛있는 도시락 먹자.
엄마는 가방에 사셨던 도시락을 하나씩 꺼내 돗자리에 놓으십니다. 세린이는 눈물을 닦고
<laughs> 밥.
밥이라고 말합니다.
엄마, 꼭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가짜로 했는데 여긴 진짜 음식도 있어요.
예지가 기분이 좋아졌는지 해맑게 웃었습니다. 도시락을 부지런히 먹은 예지는 가족들과 함께 놀이하려고 가방에 챙겼던 놀잇감을 꺼냅니다.
세린아, 먹고 놀아야지. 든든히 먹어야 재밌게 놀 수 있어.
예지의 의젓한 말에 엄마 아빠는 하하하고 크게 웃으십니다. <laughs> 예지는 오늘 가족들과 함께했던 비오는 날의 소풍놀이에 대해서 친구들에게 가서 이야기해 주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비가 안 왔다면 이런 신나는 소풍놀이도 없었겠죠?